평창군은 대규모 리조트와 스키장 등 주요 관광지가 대관령이나 용평면 등 북부권에 많이 편중돼 있는데요. 이에 비해서 평창읍과 미탄면 등이 있는 남부권은 상대적으로 관광자원이 취약한 상황입니다. 평창군이 이 같은 불균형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남부권에 있는 노람뜰 일대 관광 활성화 사업에 나섰습니다. 정책브리핑 김선화 기자입니다.
네, 정책브리핑 이번 시간에는 이시균 평창군 문화관광과장 모시고 이 평창 노람뜰 일대 관광 활성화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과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이 평창의 노람뜰 일단 여기가 어떤 곳인지 좀 설명해 주실까요?
네. 네, 어, 평창의 노람뜰은 군청 소재지인 평창읍에 위치하고 있고요. 또 평, 아름다운 평창강과 또 평창의 주산인 노산, 또 장암산을 끼고 있는 천혜의 비경을 자랑하는 아름다운 곳입니다.
네, 이곳을 지금 중심으로 좀 관광을 활성화하는 사업이 추진되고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사업들이 추진되나요?
네. 네, 현재 노람뜰에는 올해 오월 달에 개관한 돌문화체험관이 있고요. 또한 어, 장암산을 끼고 있는 또 데크, 또 평창 인도교, 또 바위공원 등 많은 관광 자원이 있습니다. 특히 지금 매년 그 캠퍼, 캠퍼들이 많이 찾아오고 있고요. 또한 장암산에는 패러글라이딩이 또 유명합니다. 그래서 패러글라이딩과 함께 사계절 누구나 찾아올 수 있는 그러한 곳으로 현재 저희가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럼 이쪽이 좀 이제 활성화가 되면 평창의 남부권 관광 활성화를 좀 기대해봐도 될까요?
네. 네, 평창은 지리적으로 북부권과 이제 남부권으로 좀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. 어, 북부권은 어, 케이티엑스가 있고 고속도로가 있어서 그동안 또한 대형 리조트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관광 자원이 이제 개발돼 있었는데 사실 남부권에는 어, 그다 어, 많은 그 관광 유명한 관광지가 좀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우리 군에서는 이쪽 남부권을 연계하는 그런 관광지를 개발을 하려고 지금 역량을 집중하고 있고요. 특히 평창읍에는 노람뜰 이런 관광지와 또한 미탄의 육백마지기, 백룡동굴, 또 박림에는 그 글램핑장, 대화면에는 강천성굴과 대화 땀띠공원 일원을 연계하는 그런 관광 사업을 이제 역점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러니까 평창에 가볼 만한 관광지가 정말 많은 것 같은데 이외에도 또 추진하고 있는 관광 사업들은 어떤 게 있으실까요?
이제는 관광 사업은 거점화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느 단일 사업, 단일 그 관광지로만은 승부할 수 없고요. 거, 각 지역별로 거점화하여 어, 거점 지역을 중심으로 가, 많은 관광 정책들을 추진할 계획인데요. 말 그대로 북부권에는 오대산 권역, 또한 대관령 권역, 또 봉평은 효성문화마을 권역을 이제 거점 지역으로 하고요. 이쪽 이제 남부권에는 평창읍의 노람뜰 권역이라던가 아까 말씀드린 대화 강천성굴과 땀띠공원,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는 거점화하는 사업을 어, 집중적으로 추진을 할 계획입니다.
네, 마지막으로 근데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관광을 안 오고 계시잖아요. 좀 관광 타격도 받았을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 말씀 해주시죠.
네, 그렇습니다. 이제 관광이 많이 침체되어 있는데 그건 우리 뭐 평창뿐 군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지역에 어, 공통된 일인 것 같은데 아직 우리 평창군에는 코로나 확진자가 한 명도 발생하지는 않았습니다. 그만큼 저희는 청정 지역으로 현재 모든 방역에도 저희가 어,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는 그렇지만 집안에만 있을 수는 없고 그래서 일상을 탈출해라 해서 저희가 또 피코라 해서 코로나를 피해서 평창으로 와라, 이러한 저희가 이제 마케팅 활동도 벌이고 있습니다. 이번 이제 점 이제 그 여름 휴가철이 다가오는데 청정 지역인 평창에 많이 오셔서 또 힐링도 하시고 또 그동안 못 다 풀었던 스트레스도 많이 푸시기를, 그래서 평창으로 많이 놀러 오시기를 어, 기대를 하겠습니다.
네, 관광도시 평창의 발전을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정책 브리핑이었습니다.